안녕하세요, sera입니다. 여러분, 가을방학 잘 보내셨나요? <laughs> 저는 가을방학 동안에도 계속해서 바빴습니다. 11월에 연필 보태니컬 아트 전시가 있어가지고 그거 준비하느라 쉴 새 없이 손을 놀리고 있었습니다. <laughs> 기존에 저랑 함께 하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도 도움이 되고, 그다음에 새로 들어오신 우리 신규 구독자님들한테도 도움이 될 만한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예! 라이브랑 요렇게 편집 영상이랑 해서 같이 진행을 할 건데요. 기초가 튼튼해야지 보태니컬 아트는 예쁘게 잘 나와요, 여러분. 수업을 하듯이 라이브로 기초 특강을 하는 거를 보여드리면은 조금 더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겠다 싶어서 요런 기획을 해보게 됐어요. 저랑 이렇게 사부작 사부작 천천히 해보시다 보면은 보태니컬 아트에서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면을 톡톡하게 만드는 기법 하나 정도는 확실하게 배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럼 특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강은 보태니컬 아트에 사용되는 제일 기본이 되는 도구와 색연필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태니컬 아트에 딱 입문을 하셨다 하면은 색연필이 제일 먼저 필요하겠죠, 여러분. 요거는 제가 사용하는 색연필인데 파버카스텔 유성 색연필 전문가용이에요, 여러분. 그런 분들 있잖아요. 요즘 보태니컬 아트가 유행이야. 그래서 나도 한번 해볼까? 그리고 컬러링 북도 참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색을 한번 올려볼까? 요런 호기심에 도전을 하는데 이렇게 비싼 색연필을 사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잖아요, 여러분. 할지 안 할지 모르니까. 그래서 당근에 <laughs> 이런 색연필 진짜 많이 올라온다고 해요. 하다가 때려치워가지고. <laughs> 기본 72색이 15만원이니까 너무 비싸. 요런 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 다이소나 문화색연필 요거는 진짜 별로더라고요. 근데 보태니컬 아트를 하기에는 꽤 잘 올라가고 심도 정밀하게 그릴 수 있을 만큼 단단하고 한 게 요 마르코 72색이 한 4만원대 후반이거든요, 여러분. 요거 나쁘지 않더라고요, 여러분. 비싼 거 쓰지 말고 한 요 정도 사용하시면은 재밌게 그림을 그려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마르코 르누아르 유성 색연필 72색깔 사셔서 즐겁게 그려보시다가 아, 나한테 맞아. <laughs> 이 취미를 계속 가지고 가겠어 하시는 분들은 요 파버카스텔 유성 색연필 전문가용 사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파버카스텔은 전문가용이 유성이랑 수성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 질문이 많이 들어옵니다. 수성이랑 유성이랑 뭐가 달라요? 뭐 써야 돼요? 나 수성 쓰는데 뭐 이렇게 질문이 많이 들어오시는데, 일단 저는 유성을 씁니다. 유성을 쓰는 이유는 조금 더 단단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수성 색연필처럼 무르다는 거는 잘 발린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약간 무너질 수가 있어요. 물론 수채 색연필을 오래 사용하시는 분들은 깔끔하게 올립니다, 여러분. <laughs> 근데 우리는 입문했잖아. 제 영상을 보면서 수채 색연필을 쓰시면서 나 왜 이렇게 저렇게 안 올라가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유성 색연필 한번 사용해 보시게 되면은 조금 더 단단하기 때문에 깔끔하게 올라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일단 색연필 보태니컬 아트니까 제일 중요한 요거 색연필 구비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색연필 깎아줄 큰 돌돌이 연필 깎기, 모닝글로리나 파버카스텔은 오늘 한 6,000원 정도 한 요 연필 깎기 쓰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앞심을 계속 뾰족하게 유지해야 돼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칼도 하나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요거는 제도빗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1,300원, 뭐 1,700원 요 정도밖에 안 할 거예요. 가루가 나오거든요, 색연필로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그래서 후후 불거나 손으로 이렇게 치우게 되면 가루를 종이가 난리가 나. 그렇기 때문에 요런 빗자루 하나 사십시오. 요거 하나 필요하고, 그 다음에 그림을 그려야 될 종이, 제도 패드라는 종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종이의 두께는 그램으로 표현을 하거든요. 우리가 평소에 쓰는 그 A4 용지가 70g 정도 됩니다, 여러분. 되게 얇아서 뒤쪽이 비치거든요. 그림을 그리고 나면 260g 정도 되면은 도톰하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색을 많이 얹을 수 있다. 애기들 쓰는 스케치북 같은 경우는 요철이 있어요. 요철이 뭐냐면 면이 고르지 않다는 뜻인데, 제도 패드 같은 경우는 면이 상당히 매끄러워요, 여러분. 그래서 요철이 없어. 요런 종이에 그림을 그리셔야지 색연필이 깔끔하게 올라가면서 보태니컬 아트의 본연의 그 모습을 빼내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제도 패드를 사용하는 것을 권합니다, 여러분. 입문하신 분은 우리 sera가 그린 요런 잘 만들어진 입문용 책을 하나 사십시오, 여러분. 왜냐면 입문하신 분이 스케치까지 하려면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입문했을 때는 무조건 재밌게 즐겁게 그림을 그리시는 거를 전 추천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런 잘 만들어진 책, 그러니까 기초에서 충분히 가지고 놀 수 있는 요런 그림이 그려져 있고 도안이 있는 요런 책을 하나 사십시오, 여러분. 요런 거에 색을 올리면서 계속해서 연습을 하다 보면은 실력이 부쩍부쩍 늡니다, 여러분. 일단 입문자분들께서는 이렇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요런 책을 하나 구입을 하세요, 여러분. 이 책 좋습니다. <laughs> 이렇게 입문자들은 요 정도 재료만 있으면은 얼마든지 즐겁게 그림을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태니컬 아트에 입문했을 때 꼭 있어야만 하는 도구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보태니컬 아트 기초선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여러분, 보태니컬 아트에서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선은 직선, 곡선, U자선 이렇게 세 가지 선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보다 또 다양해요. 뭐 이렇게 동글동글동글하게 해서 면을 메우는 기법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기법이 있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요 세 가지 선만 알게 되면은 보태는 아주 아름답게 그려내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질문하시겠죠? 그냥 이렇게 칠하면 안 돼요? 됩니다, 여러분. <laughs> 그냥 막 칠해서 즐거우시다면 그냥 막 칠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고 났을 때 만족도가 더 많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제가 알려드린 요 세 가지 선을 연습을 조금 하신 뒤에 모작을 하신다든지 컬러링 북을 하시게 되면은 조금 더 재밌죠, 여러분. 즐거운 그림을 위해서 요 선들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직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내가 선이 어디로 휘는지를 보려면은 조금 크게 오버스럽게 <laughs> 그려주는 게 좋아요. 자, 일단 어떤 선을 그어볼 거냐면 힘을 줬다가 살짝 빼면서 끝을 촉 하고 이렇게 날릴 거야. 끝이 휘면 안 돼요, 여러분. 끝은 요렇게 살짝 착 하고 빠져야 돼요, 여러분. 색연필 심은 항상 요렇게 뾰족하게 유지해 주셔야 되는데 살짝 요렇게 사용감이 났다 그러면은 요대로 또 큰 돌돌이 연필 깎기에 깎으면은 색연필 소모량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앞 날만 요렇게 살살살살살살 해서 뾰족하게 깎아서 쓰시면 됩니다, 여러분. 색연필이 나 없다 하신 분들은 연필 사용하셔도 돼요. 연필을 사용할 때는 너무 딱딱한 연필 H 계열로 밑으로 내려가면 2H 이런 애들은 너무 연하고 딱딱해. 그래서 사용감이 불편하고, 다음에 B를 넘어가는 연필들은 두께감이 또 너무 두꺼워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B나 HB 정도 되는 연필을 사용해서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볼펜 안 됩니다, 여러분. <laughs> 볼펜 사용하시면은 이렇게 부드럽게 안 나오고 그다음에 똥이 막 생겨. <laughs> 그래서 볼펜으로 연습하는 거는 비추합니다, 여러분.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이거 잘 안 돼요, 여러분. 힘 줬다가 살짝 내리면서 힘을 촥 하고 빼주시고, 힘 줬다가 살짝 내리면서 촥 하고 빼주시고. 그래서 끝이 요렇게 뾰족해야 돼요, 여러분. 힘을 줬다가 살짝 내리는데 이렇게 휘면 안 돼요, 여러분. 힘을 줬다가 살짝 내리는데 이렇게 휘면 안 돼. 쫙 살짝 내리다가 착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연습을 조금 해보시고 면을 한번 채워볼 거예요, 여러분. 네모 박스를 하나 그려보도록 할게요. 요게 꽃잎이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 끝에서부터 힘을 줬다가 내린다고 했죠, 여러분. 직선으로 내려서 집중을 하시고 짧은 선 쓰시면 됩니다. 요렇게 짧게 쓰세요, 여러분. 같은 필압으로 힘을 빼셔야 돼요, 여러분. 힘 빼는 연습을 자, 하시면서 끝에서 힘 줬다가 밑으로 빼면서 날리는 선 힘 빼시고 착착착 일직선으로. 휘면 안 돼요, 여러분. 끝이 요요요요 날카롭게 나올 수 있도록 천천히 천천히 갈게요, 여러분. 선을 이까지 이끌라니까 연결이라는 걸 해야 돼요. 연결을 할 때 쓰는 선은 다시 오버스럽게 한번 해볼게요. 힘을 뺐다가 줬다가 다시 빼시면 돼요. 얇게 뺀 쪽에다가 다시 얇은 선이 연결이 돼서 다시 힘을 줬다가 빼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힘을 뺐다가 줬다가 착, 힘을 뺐다가 줬다가 착. 크게 오버스럽게 이렇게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다음에 여기다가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그러니까 봐봐, 착 날리는 선이 요까지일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 위에서부터 여기서부터 다시 힘 뺐다가 힘 줬다가 힘 뺐다가 힘 줬다가 뺐다가 요거를 요렇게 연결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한 선으로 연결이 된 것처럼 면을 채워내실 수가 있어요. 살짝 위에서부터 그어서 내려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요렇게. 이제 여기는 어떻게 채울 거니? 착 돌리면 됩니다, 여러분. 힘을 줬다가 밑으로 빼는 요 방법을 써서 칸을 채우시면 됩니다. 보태는 종이를 고정을 시켜놓고 그리는 그림이 아니거든요, 여러분. 자유롭게 이렇게 돌려가시면서 그림을 그리시면 돼요, 여러분. 힘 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뚫려 있는 부분은 위아래가 가는 저걸로 여기를 메꿔주시면 됩니다. 면이 하나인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힘을 최대한 빼주시고 연결해서 면을 하나를 만드는 연습을 해보세요, 여러분. 자, 색연필 드시고 같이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지금 면이 지금 꾸불꾸불 여러 가지 색이 보이잖아요. 그렇게 보이면 안 됩니다. 베이스를 올릴 때는 한 가지 색으로 보여야 되기 때문에 색이 덜 들어간 부분에 색을 올릴 때는 처음 올렸던 것보다 더 힘을 빼시고 위에다가 색을 정확하게 채워가시면서 이렇게 올리시면 됩니다, 여러분. 직선을 두 가지 색을 섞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색이죠, 여러분. 끝이 휘지 않게 이렇게 올려주시고 보색이 되는 선으로 한 번 더 여기다가 올려보도록 할게요. 어디서부터 제가 섞는지가 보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여기서부터 섞죠, 여러분. 여기. 학생들이 요걸 면을 만들어 보라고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려 그래요. <laughs> 그 다음 선을 그어야 되니까. 그럼 여기가 떠요. 이렇게 날리는 선에서 연결 지점을 살짝 위쪽, 날리는 선 끝점에서 살짝 위쪽에서 이렇게 연결해 주셔야지 면이 고르게 나옵니다, 여러분. 직선으로 색을 점점 점점 그라데이션을 만드는 걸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색을 여러 번 올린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여러분. 도톰하게 쌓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공을 들여서 올리긴 올리는데 똑같은 필압으로 계속 올리면은 그 밥에 그 나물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필압을 줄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제일 적은 필압을 줬으면은 조금 더 센 필압 주시고 점점점 갈수록 조금 더 센 필압. 내가 필압을 어디까지 줄 수 있느냐를 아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필압을 계속 약하게만 줘서 엥 하고 올리게 되면 나중에 종이에서 색연필이 겉돌면서 반딱반딱 빛나요, 여러분. <laughs> 그리고 색이 안 올라가. 베이스 색을 이렇게 까신 다음에 그 다음에 색을 올릴 때는 점점 점점 이렇게 필압을 주셔야 돼요. 필압을 세게 줘가지고 이렇게 색연필에 농담을 줄 수 있는 요 연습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 제가 보면 몇 번을 왔다 갔다 하죠, 여러분. 그냥 한 번에 뭔가를 만들진 않아요, 여러분. 아, 내 필압이 한 이 정도까지 나오는구나, 이거를 아셔야 됩니다. 떡이 안 지잖아요, 여러분. 이 이유는 베이스를 제가 잘 깔아서 그래요. <laughs> 요 베이스를 잘 깔아니까 막 이렇게 요 끝이 흐트러지는 선으로 면을 만들지 않고 정확하게 선 연결을 잘 해서 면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요렇게 곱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여러분. 베이스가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 힘을 빼시고 선을 연결해서 면을 하나 만드는 연습은 계속해서 신경을 써서 해주시는 거를 권해요, 여러분. 그래야지 그림이 잘 나와요. 요런 그라데이션 연습도 해보시면 좋아요, 여러분. 직선을 사용해서 우리가 그리는 것 중에 하나가 방사형이 있어요, 여러분. 요게 꽃잎, 뭐 이파리 모든 데 다 사용되는 선이거든요. 방사형이. 자, 어떻게 할 거냐면 O를 적어주세요. <laughs> 뚜뚜뚜뚜뚜뚜 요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그림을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에 힘을 주고, 자, 올리고 옆으로 빼고 할 때 끝이 날리는 선으로 요렇게 방사형으로 만드는 연습을 할 거예요. 종이 착착착 돌려가면서 요런 식으로 힘 빼시고, 이거 쉽잖아요, 여러분. 쉬워 보이는데 안 쉬워. <laughs> 자, 색연필 드시고 같은 방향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신경을 상당히 많이 쓰셔야 됩니다, 여러분. 안 그러면 얼룩덜룩 비오는 것처럼 보여요, 여러분. 진짜 요것만 연습하셔도 충분히 그림의 퀄리티가 올라갑니다, 여러분. 평소에 영상 올릴 때는 이런 것까지 다 설명을 못 해드리잖아요, 여러분들한테. 바빠가지고. <laughs> 이건 돼 있다라는 가정 아래 하니까 요번에 저랑 같이 이렇게 하시면서 연습을 해보시게 되면은, 아, 요 기법을 몰라서 내 그림이 <laughs> 조금은 우리 세라랑 그림이 달라 보였구나, 이런 거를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이 방사형은 열심히 연습하십시오. 방사형을 사용해서 기초 선 연습이 끝나는 대로 바로 하나 그려볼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방사형은 따로 연습을 조금 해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방사형까지 연습이 끝나시고 나셨으면 직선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여러분. 자, 다음은 곡선입니다. 곡선은 보태니컬 아트에서 제일 많이 쓰는 선이에요, 여러분. 식물은 다 유하게 생겼어. <laughs> 그래서 직선보다는 곡선을 많이 쓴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 그래서 곡선을 연습할 때도 열린 선과 닫힌 선을 크게 크게 일단은 한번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자, 힘을 줬다가 힘을 쫙 빼서 끝이 날리게. 앞뒤가 다 열려있는 선, 연결을 할 때 쓰는 선이에요, 이거는. 힘을 뺐다가 줬다가 다시 힘을 촉 하고 빼주시고, 힘을 뺐다가 줬다가 촉 하고 빼주시고. 곡선을 그리실 때는 난 이파리 있죠. 그거를 상상하시고 하나를 그려주세요. 자, 요렇게 곡이 있는 형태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기에 색깔을 채워나갈 거예요, 여러분. 끝에서부터 곡선 꼭지점에서부터 힘을 줬다가 밑으로 촉 내리시면서 자연스럽게 곡이 형성될 수 있도록 일정한 필압 힘 빼시고 착착착. 그 다음에 앞뒤가 다 열려있는 선으로 연결해 줄 거예요, 여러분. 그린 형태에 맞게끔 곡을 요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자, 선이 들쑥날쑥하게 필압이 들어가지 않게 일정한 필압으로 면을 채울 수 있도록 계속해서 신경을 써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전체적으로 면이 다 채워졌을 때 한 면인 것처럼 보여야 되기 때문에 필압이 동일하게 들어가야지만 한 면인 것처럼 보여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힘을 빼고 선을 쳐서 면을 만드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 자, 이런 식으로 면을 채우는 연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곡선 연습을 제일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 여기서 이제 힘을 줘서 한 번 더 올려줄 수도 있고 하면서 색은 점점점 채워서 나가면서 입체감을 주면서 완성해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곡선 같은 경우는 너무 중요한 선이기 때문에 우리 sera가 곡선 하라고 했어 하면서 곡선 연습을 조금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보통은 학생들이 곡선을 그으라고 하는데 이렇게 곡을 쳐서 그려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직선을 넣게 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인위적으로 생각을 조금 하시고, 아, 곡선을 그어야 되겠다 라는 생각으로 오바스럽게 <laughs> 이렇게 곡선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항상 어떤 책이라든지 뭐 이렇게 유튜브 강좌를 보시게 되면은 이 U자선이라는 게 나올 거예요. 보태니컬 아트에서. U자선을 쓰는 이유는 꽃잎의 끝단 처리를 조금 더 빨리 진행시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볼륨감을 좀 극대화시켜서 만들어낼 수 있는 선이 U자선이에요, 여러분. 근데 이 U자선이 조금 연습을 해야 돼. <laughs> 그러니까 직선 곡선이랑은 조금 차원이 달라. 이거는 손에 익히려면은 연습을 조금 많이 하셔야 되는 선이거든요. 일단은 맛만 한번 봅시다, 여러분. U자선을 굳이 굳이 쓰지 않아도 돼. 왜냐면 U자선을 대체할 수 있는 게 곡선이거든요, 여러분. 곡선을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U자선 같은 경우는 여러분 낚싯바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고 약간 누워있는 낚싯바늘? <laughs> 그러니까 완전 U가 아니야, 얘네가. 어떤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냐면 조금 오바스럽게 그려보자면 힘을 뺐다가 줬다가 U가 시작되는 부분에서 줬다가 요렇게 줬다가 촥 하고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여러분. 요렇게 뺐다가 줬다가 착 요렇게. 그러니까 여기에서 힘을 주는 거예요, 여러분. 따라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힘을 뺐다가 U가 시작되는 부분에서 힘을 줬다가 촥. 근데 약간 얘가 누워야 돼. <laughs> 똑바로 서 있는 게 아니라 살짝 누워야 돼. <laughs> 눕혀서 약간 힘을 뺐다가 줬다가 착 이렇게. 얘를 어떻게 연습을 하냐? 보통 파도 모양을 이렇게 하나 그려주세요, 여러분. 꽃잎이 밑에 보면은 막 올렁볼렁 올렁볼렁 하잖아요, 여러분. 고기를 조금 더 볼륨감 있고 빠르게 채우는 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힘을 뺐다가 줬다가 촉. 그러니까 요 라인에서 힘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힘을 뺐다가 줬다가 촉 요렇게. 요거를 이제 끊임없이 연결할 거야. <laughs> 쫙 연결해 보면은 끝이 막 이렇게 들어가 있는 효과를 줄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앞으로 진행을 많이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간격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그 자리에서 계속 맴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 요렇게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힘을 빼주시고 여기서 힘을 줘서 쭉 연결해서 가시면 돼요. 근데 이거를 이제 처음 하시면은 O를 자꾸 만드세요. <laughs> 그러니까 빨리 이거를 계속 연결을 해야 된다 생각이 있으니까 여기를 요렇게 O를 요렇게 여기가 붙어. 절대 붙으면 안 되고 여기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시작점에서 힘을 빼고 선이 있는 부분에서만 힘을 주면서 앞으로 요렇게 진행을 해서 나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곡선으로 뭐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 그러면은 품이 많이 들어. 여기가 진하게가 안 되니까 두 번, 세 번, 네 번 칠해야 된단 말이죠. 근데 이 U자선을 쓰게 되면은 한두 번만 해도 거의 뭐 한 번만에 끝나요. 여기는 이런 식으로 해서 밑단을 조금 빠르고 편하고 그다음에 여기가 진하게 되니까 볼륨감을 조금 더 빨리 줄 수 있는 그런 기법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손에 익을 때까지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랑 앞으로도 꽃의 밑단을 그릴 일은 되게 많아요, 여러분. <laughs> 그렇기 때문에 하면서 이제 연습을 하시면 돼요. 이 반대로도 이렇게 연습. 그러면은 거꾸로 뒤집어져 있는 꽃잎의 모양을 만들어 내실 수가 있거든요. 어느 방향이든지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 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너무 이걸 연습해야 돼 하고 뭐 이렇게 따로 하실 필요는 없어. 하다 보면은 됩니다, 여러분. 어느 순간 요런 U자선을 본인도 모르게 쓰게 됩니다. 왜냐면 수업할 때 제가 계속해서 쓰거든요, 이거를. 그러면 보는 것도 공부예요, 여러분. 그래서 보다 보면은 아, 저렇게 하는구나 하면서 여러분도 어느 순간 요 U자선을 쓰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요 U자선 요것도 뭐 시간 날 때 한 번씩 연습해 보세요. 근데 U자선보다는 요 곡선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곡선 연습은 차분하게 한 번씩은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 1강 여러분들과 보태니컬 아트에 사용되는 제일 기본적인 도구와 보태니컬 아트에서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선, 직선, 곡선, U자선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봤고요. 1, 2, 3, 4강 이렇게 제가 준비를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막 입문하신 분들한테는 기초를 제가 쫀쫀하게 이렇게 잡아드리니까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 우리 sera랑 한 시간이 좀 있어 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면을 채울 때 사용하는 나의 필압 요거를 한 번 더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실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부터 시작하는 이 특강은 라이브랑 이렇게 편집 영상 두 가지 다 나가니까 여러분 천천히 보시면서 저랑 같이 하다 보면은 그림을 그리실 때 조금 더 즐겁게 그릴 수 있는 시간이 되실 것 같아요, 여러분. 2강에서는 우리가 직선을 사용해서 방사형을 배웠잖아요, 여러분. 요 방사형이 식물에 상당히 많이 쓰이는 선, 이 방사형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2강에서는 직선을 사용한 방사형 형태를 그릴 수 있는 최적의 식물이 은행잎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은행잎을 채색하면서 요 방사형을 여러분들이 익힐 수 있는 시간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 영상이 보태니컬 아트에 입문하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